안녕하세요. 제이더블유투자진흥원의 김정주 전문가입니다. 일단은 금융위가 공매도 금지 기간을 오늘 연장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시 올라오고 있는 추세인데요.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둘 다 전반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당장 오월 삼일부터 대형주 위주로 공매도를 재개한다고는 하는데 이것도 뭐 그때 가서 봐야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일단 정해진 오월 삼일 전까지 뭘 해야 되느냐? 제가 이럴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죠. 시장은 언제나 최근처럼, 최근처럼 다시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때를 대비해서 수익을 챙겨놓고 그때에 대비한 리스크를 조금 줄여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자, 제가 지금까지 종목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종목들, 뭐 예를 들어 케이엘엘, 삼표시멘트, 삼화전자, 오스템 등등등 여러가지 요 종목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들을 꼭 투자를 하셔라, 꼭 투자를 하셔라 이런 게 아니라 그래도 관심 종목 정도에 추가해서 관망이라도 해보다가 좀 괜찮다, 괜찮겠다 싶었을 때 좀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도 어김없이 짧고 굵은 제가 가져온 종목 세 가지 같이 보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씨에스에이 코스믹입니다. 씨에스에이, 씨에스에이 코스믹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ughs> 제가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이름이 코스믹이 아니라 코믹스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무슨 어, 뭐 게임 종목이구나 싶었는데 어, 와, 관심도 없었으니까 무슨 게임 종목이구나 했는데, 예, 며칠 전에 이제 정확하게 코스믹이라는 걸 알았고요. 이제는 좀 실 좀 안 하려고 코스믹이라고 딱 머리에 새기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 이월 십삼일에 거래 정지를 받고 작년 구월 십일일에 거래 거의 주가가 오십 퍼센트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반등점인 일월 이십이일부터 여기서 조금씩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이틀 동안 이제 기관과 외인의 순매수량을 보여주면서 거래량도 조금씩 다시 살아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면 수익 달달하게 챙겨가지 않을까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위지트입니다. 위지트는 비트코인 관련 재료를 가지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을 돌파하면, 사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같이 주가가 이렇게 점프한 모습인데요. 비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축하드리고요. 예전에 비트코인 사, 오만 원 정도 할 때 무슨 화폐가 될 수 있냐 그랬는데 지금은 그랜저가 돼버렸네요. 음, 뭐 그렇고요. 최근에 오늘 들어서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이 눌려있다가 오늘 이제 오늘 들어서 강하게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직 안 간 종목이 제가 보다가 위지트가 아직까지 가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위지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아래 꼬리 달려주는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주요 이평선들은 다 돌파를 했으나 아직 이십일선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이십일선 위로 상승을 보여준다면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가상화폐 섹터에 포함이 되기는 하지만 코로나 관련이나 아니면 뭐 자동차 관련 기업들 아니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을 대상으로 오십억, 백사십억 투자 유치를 하면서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날에 상한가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밑으로 빠지지 않고 출중하게 우상향을 하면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으로 추가 상승 모멘텀 만들어주고 있고요. 최근에 삼 거래일 동안 아랫꼬리가, 아랫꼬리가 달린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주요 이평선들을 돌파해주는 모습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 영상들 그냥 보고 넘기지 마시고요. 꼭 관심 종목이라도 추가하셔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종목 하루 더 빨리 받고 싶다 혹은 히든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성함 꼭 남겨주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종목 소개 영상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